대한 프로듀서 비평을 받았다. 어떻게 된 건가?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가수와의 미술 활동 참여를 거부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사람이 녹화 세션 중에 지속적으로 지각해서 녹화 시간이 예상보다 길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른 아티스트의 일정을 방해하고 제작팀을 어렵게 만들었다. 현장 직원은 더 공개 이 가수는 이찬원에게 훅 더 많은 댓글을 받았지만 아직 지각하게 스트가 왔다. 이로 인해 이찬원이 불쾌한 태도를 갖게 되었다. 이찬원은 어떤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다. 이것은 청중에게 충격을 줄 수 있지만 업계 사람들의 동정을 완전히 얻었습니다. 아티스트들의 스케줄이 너무 바빠서 일정이 5분 또는 10분 지연될 경우 전체 계획을 취소해야 할 수 있다. 다른 뉴스입니다. 김희재, 황윤성이 뽕숭아학당 정식 멤버로 합류했다. 지난 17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김희재, 황윤성이 등장했다. 이날 장민호는 영탁, 임영웅, 이찬원에게 학교가 없어지게 생겼다. 교육청에서 지시가 내려왔다고 한다. 4명 가지고 학교를 운영할 수가 없다고라고 말했다. 영탁은 분교로 운영하면 되지 않나. 희재도 있고 동원이도 있는데 왜 안 되나라고 물었다. 이에 붐은 희재가 우리한테 스며들어. 그때 촬영장에는 정식 멤버로 합류한 김희재, 황윤성이 등장했다. 동원맨이라는 머리띠를 쓰고 나타난 황윤성을 본 영탁은 동원이가 나이 먹을 때까지는 동원맨이 오기로 했다고 소개했다. 이들은 폭룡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17일 트로트 가수 황윤성이 뽕숭아학당 출연 인증샷을 남겼다. 이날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분, 오늘 육신의 고향과 뽕숭아학당 본방사수해주세요. 오랜만에 교복이라는 멘트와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황윤성은 교복을 입은 채 또래 가수인 김희재 그리고 절친 이찬원과 함께 포즈를 취하고 있다. 이 세 남자는 교복 덕에 고등학생 같은 동안 비주얼을 자랑하며 우애를 뽐내는 중이다. 한편 황윤성은 나이 때문에 자주 촬영 후 활약하기로 했다. 김희재 역시 황윤성과 함께 인생학교의 고정 멤버로 합류했다. 황윤성은 또한 트로트 가수 신성, 노지훈, 황윤성, 김경민 등 6시 내 고향 노말 원정대
안녕하세요 친구. 가수 이찬원의 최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 채널에서만 볼 수 있는 내부 정보입니다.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하세요. 요리장인 이찬원 엑스요리똥손 영탁 탁돈의 오픈 이연복 셰프와 요리 삼매경. 미스터트롯 요리꾼 이찬원이 영탁과 요리 삼매경에 빠졌다. 미스터트롯 공식 SNS에는 탁돈에는 CF 촬영 한 장면 같고요. 요리까지 잘하면 밥칙인데 라는 글과 함께 이찬원, 영탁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 영탁과 이찬원은 이연복 셰프와 함께 무언가를 만들고 맛보는 모습으로 활짝 웃는 이찬원의 모습이 행복해 보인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요리장인으로 손꼽힐 만큼 요리 실력이 뛰어나다. 반면 영탁은 빅마마 이해해 정도 고개를 저을 정도로 요리를 못한다. 두 사람이 어떤 케미를 이루며 이연복 셰프와 요리를 만들어낼지 궁금증이 모아지고 있다. 오늘 3일 방송 예정인 뽕숭아학당에서는 제1회 TOP6 랜선 팬미팅에서 선보일 최고의 무대를 준비하기 위해 각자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해 개별 CA, 클럽 액티비티 활동을 펼칠 예정. 평소 요리에 관심이 많은 이찬원이 영탁과 함께 요리 클래스를 체험한 것으로 보인다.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또 식당을 선보여 100만 뷰를 돌파할 정도로 화제를 모았다. 이찬원 새해 맞이 또 식당 오픈하였습니다라는 글과 떡국 만들기에 도전해 야무진 손맛을 자랑했다. 영탁 10일 신곡 이불 발표. 한편 10일 신곡 발매를 앞둔 영탁은 영상을 통해 신곡 소개를 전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영탁의 신곡 이불 발매 인사 영상을 공개했다. 영탁은 신곡 이불이 2월 10일 발매된다. 어떤 노래일지 한번 들어봐달라고 전하며 신곡에 대한 에피소드를 밝혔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영탁이 오는 10일 오후 6시 새 디지털 싱글 이불을 발매한다고 전하며 영탁의 이불 coming soon 이미지를 공개한 바 있다. 공개된 이미지에는 평범한 집안 풍경을 배경으로 나는 그대의 이불이 되어 아픈 마음 덮어주겠소라는 자막이 담겨있다. 신곡 이불은 따뜻하게 덮는다는 느낌 그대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가 되어줄 노래라고 전해진다.
이번 뉴스는 라디오스타 방송에서 라스 박선주가 이찬원을 전문가들과와 비교한 이유는 후배에 대한 충격적 의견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수 겸 보컬 트레이너 박선주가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함께 심사위원으로 활약 중인 가수 이찬원을 극찬한다. 오늘 방송될 라디오스타는 범상치 않은 호랑이 기운에 오인 권인하, 박선주, 줄리엔강, 이날치의 권송희, 신유진과 함께하는 범 내려온다 특집으로 꾸며진다. 박선주는 현재 방영 중인 미스트롯에서 날카로운 심사평으로 오디션 참가자들을 바짝 긴장하게 만드는 호랑이 심사위원으로 활약 중이다. 특히 박선주는 심사범한 평가로 하트 야방러에 등극했다. 박선주는 주변 심사위원들이 하트를 자주 누르더라. 어떡하지? 하고 돌아보면 나만 안 눌렀더라라고 머쓱해하며 하트를 아꼈던 이유를 들려준다고 해 호기심을 불러일으킨다. 또한 참가자들의 눈을 피한다며 오디션 결과를 받건 다소 원망이 섞인 참가자들의 눈빛을 재현해 웃음을 선사할 예정이다. 미스트롯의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며 트로트를 향한 애정이 커졌다고 밝힌 박선주는 트로트 분야에서 대성할 될성부른 나무로 이찬원을 꼽는다. 박선주는 전문가인 나와 찬원이가 참가자를 평가하는 게 거의 비슷하다. 대성할 것 같다고 후배를 향한 애정을 드러낸다. 박선주는 실력파 싱어송라이터이자 김범수, 윤미래, 보아 등 유명 가수들의 보컬 트레이너다. 배우들의 글을 궁금하게를 대듯이 손을 대는데 복근이 벽돌처럼 단단했다며 이병헌의 치명적인 애로사항을 공개할 예정이다. 또 박선주는 기억에 남는 제자로 코요태 리더 김종민을 꼽으며 종민아, 기다리고 있어. 열고 나간 문 그대로 열려 있어라며 영상 편지를 보낸다고 해 그 이유를 궁금하게 한다. 라디오스타는 오늘 오후 10시 20분 방송된다. 1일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캘린더 마지막